<laughs> 어... 근데 아, 맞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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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와. 가린 거좀 나, 백 밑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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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이 안 보여, 아, 앞이 안 보여. 어. 어, <laughs> 어, <laughs> 어, 여기 가는 <갔는데>, 수주님이죽 <laughs> 어, 있으면 천이가 암살자입니다. 어, 어, 이 어, 어, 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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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시체 위치는 나도 알겠고 의심된 사람 있어요. 누구? 내가 창고에 있다가 원자로가 터져서 선생님이랑 같이 달려갔어요. 근데 달빛 님이 전기실에서 나왔어요. 음... 근데 시체 장소가 시집이야아가능성 있다. 일단은 아, 스킵을 일단... 하고 나는아니요어 결혼하지 못할까? 결혼 결혼 결결결결 아 다운로드 너무 길어. 아 기가 와이파이 빨리 해주세요. 아 정말 오래 걸리네. 파일 하나도 안 봤는데. 파생이가 왜 저거를 당연히 알라는 듯이 통신실 뜨자마자 바로 달려오지? 자기가 해놓고 하는 건가 지금? 의심 안 살라고? 근데 그런 게 너무 빨리 오는데? CCTV 지금 꺼져 있다. 어? 왜? 어? CCTV가 갑자기 왜 꺼졌냐? 어파생 동선부터 말해 어내 동선? 내 동선 그.. 나아니축하 그, 어. 어. 그, 나는 어, 아니요 거, 그러니까 거쪽으로, 어. 그때부터 말해 통신기기 파손됐어 어 통신기기 파생.. 아파생이래 어, 전기실 가서 너 만났잖아 그 다음 시 내려가가지고 원 자로로 가려다가 그다 다시 돌아가지고 전기실 쪽으로 갔는데 그 정지 씨 위쪽으로 한번 확인해 봤군누기 시체가 있었어. 어. 정지 위쪽에 가 범인이요. 왜왜 내가 왜? 조조가 범인이요. 저기 정신병상가있어 정신병자부터 쳐다하고 하자. 이 <laughs> 이유는 현명하다. 개다는 거아 이거 1 0초남았을거다 그러면은 선 얘기잖아요. 아니. 야 뭐야? 왜독표 뭔데다. 갑이. 아, 이건 체스요 바생이 안 달렸을 때 체스가 까비라 그랬어 내가 들었어 그걸... 저놈의 먹을 줄아 당신들 후회할 거요 어? <laughs> <나> 까비. <laughs> 아 까비 아 <laughs> 까비 저 둘이 못 그래 사에 <laughs> 내가 죽는다면 음... 체스요 <laughs> 어? 레알? 음왜 따라오는 것이오 왜 따라오는 것이오 나 달빛님이랑 붙어있을 것이오 음 <laughs> すごい 야, 전기실에 있던 사람. 나, 펭귄님, 펭귄님, 천이씨 4명. 뭐 전기실 아니에요? 전기실 위쪽. 어, 왜, 그걸 확인을 아니야. 안 했어. 나 천이한테 도망가다가 시체 발견해서 리포트 했는데, 아, 왜? 나는 그니까, 더블킬 날까봐 무서워가지고, 약간. 아, 일단 경크고요. 어? 병크 CCTV 뭐야? 보면서 옆에 의무실 있잖아요. 거기에 네. 벤트을 열리는 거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CCTV 어... 계속 보고 있었는데, 거기서 후견님이 올라왔어요. 후겜님이요! 어, 잠깐, 이거 내 실수로 있는 집에 답변해. <웃음> <웃음> 이런 좀 의심가는 게 파생. 파생이 지금 많이 의심스럽거든. <laughs> <laughs> 파생이오! 아, 내가 많이 할반했잖아 오이 오이. 범인은 원래 범행을 저지른 <laughs> <범행을 웃음> 후 다시 돌아오게 돼 있다. 응. 내가 봐주면. 야, 나가 범인이요 파생님, 아니 파생이 이 연속 뭐냐고. <laughs> 나 임보스터 미션 걸렸어! 안 돼! 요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소리> <목소리> 아, 안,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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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로님 아, 쪼촌님. 내가 아로님하고 쪼님이랑 아, 지금 죽이는 거 봤습니다. 반성. 거기 봐. 아이고 망했네. 아 쪼잔데. 연다 님이 포인트 오케이. 음번엔 성공하게 소. <laughs> 아아이 <so>. oh, <shit! 웃음> <laughs> 아... 진짜... 이거 진짜 연다인 내가 살고, 마카 연다 님이 인플 을 걸리 셔야 되는거 아니 에요？안 하겠 습니다. 내 죽였어 <목소리> 내가 죽였어 에이, 어. 이게 아니 이게 왜냐면 난데 연탄이 죽이파승이 몰랐겠는데 안녕세요 <laughs> <laughs> 빠른 느낌? 빠른 느낌, 빠른 느낌 어 오케이 나 죽여 나나나 연탄님 저죽여 아, 그래, 아니, 억울하다, 억울하다. <웃음> <없네>. <웃음> 아니, 그래, 그래, 다래 그래, 그래, 제가 노래노래좀래그 <laughs> <laughs> 일단은 내래 봤을 때. 래래 누군지 모르겠지만 빨리 죽어 나 아니라고 안니이야 젠장 으으음 마이크 아아 너무해 <laughs> 죽여줘 죽여줘 난더이 살아갈 이유 없어 <laughs> 죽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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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달내 목소리가 뭐. 들려 나 <laughs> 목소리가 들린 역시 스보단 바둑이지 뭘지켜보 어, 있어 <laughs> 얘들아 뭐야 이거? 얘들아 고기 좋았어 예. 구워먹자 <laughs> 선생님 살아가 의미를 모르겠어요 죽여주세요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죽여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 요어어어는데아아 어. 연두색 안해 연두색 안할거야 아아주 할거야 나 앞으로 씨, 닉네임 바꿀거야 씨. <laughs> <laughs> 아, <laughs> 이 느낌이었어 아 기타 아 현타 온다 아 예스 예스 마이크 oh <laughs> 일부러 낚시하네 <laughs> 네, 저 지금 주키디님 예스 저 실수하신 거 같아요. <웃음> <웃음> 야 <웃음> 10초 말았으니까 말할게. 야, 나 말할게 나. 나는 계속 항해시에 <laughs> 있다가 딱 눈이 마주친 마주친 터널 얘들아 아니야. <laughs> <은이야. 웃음>